어제는 제가 일정이 있어서 새벽 예배를 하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불렀던 시편 구 편 연이어서 하나의 시편을 구성한다고 그랬죠? 어, 하나의 시편을 구성하는 시편 십 편을 어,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에 관하여 구 편이 어, 이야기한 것은 하나님께서 공의로운 분이시다라는 것을 구 편에서 감탄하고 이제 찬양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시편은 뭐냐면 같은 공의로운 하나님의 그 이라는 주제이긴 하지만 시편은 악인에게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 현실, 이 땅에서의 그 현실에 관하여 다윗이 비탄해하면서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아, 그리고 시편, 시편은 내용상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일 절에서 보시면, 본문을 보시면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즉 십이 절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하기 전까지 십일 절까지로서 어, 악인들의 횡포를 탄식하고 이를 하나님께 일종의 고발하는 그런 고발장과 같은 내용입니다. 이렇게 악인들이 그 잘못한 점을, 죄를 쭉 나열하는 것이죠. 우리가 고소장을 봐도 쭉 그 죄를 나열하잖아요. 그 죄를 쭉 나열하는 고발장입니다. 근데 둘째는, 두 번째 부분은 이제 십이 절부터 십팔 절. 그러니까 하나님, 그러니까 이제 그만 내버려 두지 마시고 그 악인들을 심판해 달라고 간구하고 또 그 심판에 대한 다윗 그 시인의 그 확신의 고백입니다. 심판해 주실 것이다. 십팔 절 나오죠. 고아와 압제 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확신을 한 거예요. 하시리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루의 시작을 이렇게 시편 말씀과 함께하면서 시편 기자, 특별히 다윗, 다윗의 마음과 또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서 한 편의 노래, 하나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 시편의 마음, 사람의 마음이 이 시편 안에서 하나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기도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내 곁에, 내 바로 옆에 계신, 내 안에 계신 하나님임을 깨닫고 그런 하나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무엇보다 이 시편을 통해서 그 사람과 하나님과 그 사이를 화목해 하신, 십자가로 화목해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간절함이 우리의 간절함이 되길 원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다윗은 어찌하여 라는 탄식하는 말로 시편을 시작합니다. 한글 성경과 달리 히브리어 원어 성경에서는 라마, 어찌하여 라는 단어인데 라마라는 말로 문장이 시작됩니다.
다윗은 생각해보면 한평생 다윗과 늘 동행하였던 하나님을 향해 지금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일 절에 그렇게 되어 있죠. 어찌하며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숨으시나이까 라고 지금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런 다윗의 마음 같은 경우가 얼마나 많은 거예요. 악인들의 세상 속에서의 행태를 보면서 또 그런 악인들이 오히려 하는 일마다 슬슬 잘 풀리는 것 같은 현상을 보면서 얼마나 자주 어찌하여를 속에 담고 있는가 말입니다. 개개인의 악인들뿐 아니죠. 전쟁과 또 어떤 자연재해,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일들로 정말 여린 생명들, 약한 생명들이 죽어갈 때 하나님께서 왜 어찌하여 이런 일들을 그냥 놔두실까 하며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우리의 솔직한 심정을 여과 없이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다윗의 탄식과 혼란스러움이 우리의 탄식, 우리의 혼란스러움인 것입니다. 근데 이런 탄식 가운데서도 혼란스러움 가운데 시편 십 편에서는 우린 두 부류의 사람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어요. 한쪽 사람은 그 혼란스러움, 그 현실과 맞지 않는, 하나님의 공의와 맞지 않는 그 현실, 그 혼란스러움 속에서도 다윗처럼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정말 악인들이 더욱 교만하여 떵떵거리고 입술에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가득함에도 세상에서 승승장구 잘 나가는 것을 보면, 또 반면에 정말 하나님 잘 섬기고 예수를 순수한 마음으로 믿어 예수를 따르고자 하는 자들이 오히려 세상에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또 약하고 가난하며 낮은 자로 조롱거리가 되는 것을 보면 솔직히 믿는 사람들도 아, 하나님의 공의는 어디에 있습니까? 아, 정말 하나님이 계시기는 한 걸까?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갈등에 빠지는 거죠. 그런데 이런 갈등에 빠져 있을 때 성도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말입니다. 그건 다윗처럼 기도하는 거예요. 칼을 빼어들고 직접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기 위해 그럼 악인을 섬멸하려고 나서는 일을 해야 될까, 해야 될까요? 우린 기독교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인간이 칼을 들었을 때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명심하여야 합니다. 그럼 무엇을 하여야 할까요? 다윗처럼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 같고 하나님이 숨으신 것 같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상황에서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더욱 하나님께 기도로 나가는 것입니다.
인간이 기도를 내려놓고 칼을 들었을 때 그 인간이 앉을 자리는 다름 아닌 악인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다른 한편 하나님을 떠나는 것입니다. 다른 따로, 따로 한쪽 사람들은 떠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안 계신다. 이거 봐라, 현실을 봐라 하면서 기도하는 한편 한쪽에 있으면 떠나는 사람들도 있다. 지금 사실 이 시편은 구 편은 좀 이방 세계, 교회 밖의 얘기를 하는 거라면 이 시편은 사실 교회 안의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볼 수 있어요. 악인도 교회 안에서의 악인이에요. 근데 교회 안에서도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떠나는 것입니다. 그게 뭐라고 얘기를 하냐? 하나님을 떠나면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감찰하지 않으신다 라고 말하거나, 하나님이 없다고 하거나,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말, 이런 생각은 오늘 본문 사 절, 육 절, 십일 절에 나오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감찰하지 않으신다. 사 절, 육 절 하나님이 없다. 그죠? 사 절 감찰하지 않으신다. 이게 사 절이고, 사 절에 또 하나님이 없다 하고, 십일 절, 십일 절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다. 다름 아닌 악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고 악인이 품는 생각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 속에서의 악인의 형통함은 하나님 백성으로 하여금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사인이에요. 근데 교회에서 하나님을 아는, 알았다고 하는 자들이 악인의 형통을 보고 교회를 떠나 다시 악인의 자리에 앉는 것을 보면 안타까울 뿐입니다. 기도를, 기도를 내려놓고 칼을 들면 안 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요한계시록 육 장에 마지막 때에 그 일곱 봉인 인을 띄는 장면에서 이런 말씀이 있어요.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기도하는 거예요. 십일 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도의 기도, 성도의 울부짖음이 차기까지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것뿐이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기도야말로 가장 강력한 성도의 무기입니다. 왜냐하면 심판까지 남은 기간을 채우는 매우 구체적인 행동이 바로 기도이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지금부터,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그날까지 채워지는 건 성도의 기도와 눈물이에요. 피 흘림이에요. 그것으로 채워지는 것입니다. 그 기간 안에 채움에 해당되지 않는 자들은 악인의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하나님의 마음을 보기를 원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사람 편에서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보기를 원해요. 근데 우리가 어찌하여 라는 기도를 한다고 해서 우리 스스로가 선하다는 것은 아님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어찌하여 이럴 수가 있습니까? 세상이 어찌하여 이럴 수 있습니까? 라고 기도를 한다고 해서 우리 자신이 선하다는 것은 결코 아님을 명심해야 한다는 거예요. 다윗의 어찌하여 라는 말에서 우린 누구의 어찌하여가 떠오르나요? 이게 떠올라야 돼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십자가 위에서의 예수님의 외침이 떠오르는 거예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세요. 십자가에서. 지금 다윗처럼 하나님이 멀리 서신 것 같거나 어찌하여 숨으신 것 같은 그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버리신 거예요. 예수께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말씀하시게 된 그 원인 제공자가 누군가요? 바로 세상의 악인들이에요. 다윗이 어찌하라고 기도한 그 이유가 그 원인 제공자가 악인이었던 것처럼 예수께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했을 때 그 원인 제공자는 세상의 악인들이에요. 악인들이 예수님을 못 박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악인들 가운데 저와 여러분은 빠져 있느냐 말이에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있었나요? 없었나요? 없었다고 한다면 여전히 악인인 상태로 구원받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없다고, 하나님이 감찰하지 않으신다고 하던 우리들 때문에 어찌하여라고 탄식하신 것입니다. 그럼 예수, 예수로 인하여 구원을 받았고 예수를 믿었으니까 그럼 지금은요? 지금은 그럼 아닌가요? 혹시 말로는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다 라고 말로는 하면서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감찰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살고 있지는 않느냐 말입니다. 솔직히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감찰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그 매 순간마다 예수님의 어찌하여가 바로 우리 때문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다윗의 어찌하여라는 한탄이 우리 안에서 예수님의 어찌하여라는 음성으로 들리길 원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어 하나님으로부터 의인이라 칭함을 받았지만 우리 힘으로는 그 어떠한 선한 것, 어떠한 선한 행실도 하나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은혜 없이는 단 한순간도 죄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는 존재임을 인정하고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자가 그리스도인입니다. 부디 예수님의 어찌하여 버리시나이까 라는 이 십자가 음성을 날마다 내 안에서 들으며 오직 주님의 은혜만 구하며 엎드리는 우리 모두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